센트라스를 그럼 2주택인 상태에서 26평을 지금 보유 중이시라는 거예요.
네네. 네네.
우리 지금 걱정하는 거는 뭐 2주택이기 때문에 세금에 대한 부분이겠죠.
네네네.
왕십리 뉴타운의 센트라스 아파트인데 결국은 2주택자들은 우리가 부담해야 될 세금은 뭐냐면 보유세잖아요.
네. 네네. 네네.
보유세랑 양도세예요.
네.
양도세는 매도시 내는 거예요. 매도하지 않으면 세금이 부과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지금 당장 이 아파트가 오를 가치가 있다라고 하면 굳이 매도를 생각 안 한다면 양도세 걱정은 안 하셔도 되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보유세에 대한 부담인데 기존 주택을 뭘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보유세가 뭐 1,000만 원, 2천만 원, 뭐 내가 강남권에 있는 아파트를 가지고 있고 왕십리 뉴타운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한 2천만 원 조금 넘게 나올 거예요.
네네. 네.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훨씬 더 낮은 금액을 낼 건데 우리가 1,000만 원씩 10년 계산해도 1억이에요.
네네. 네네. 네네.
우리 센트라스가 10년 뒤에 1억이라는 1억밖에 오르지 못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laughs> 보유세에 대한 부담도 큰 걱정을 안 하실 것 같아요.
그쵸. 1억은 넘게 오르겠죠? <laughs>
그래서 일단 이 주택에 대한 왕십 센트라스에 대한 주택의 가치만 보고 판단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센트라스 26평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대로 보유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네. 아, 네네.
왜냐하면 지금 뭐 우리 2주택에 대한 부담이 없다라고 하면 우리 아파트의 미래 가치만 본다라고 하면 우리 왕십리 센트라스 아파트는 아주 좋은 아파트예요.
네. 네네. 아, 네.
왜냐하면 첫 번째 이유는 도심권에 붙어있는 유일한 뉴타운이라는 겁니다.
아, 네.
도심 주변에, 도심 내에서는 주택 공급이 안 돼요. 상업지다 보니까. 그러면 도심 주변 지역에 있는 뉴타운 중에는 뭐 좌측편에 보면 서쪽으로 가면 이 뉴타운, 우리 경희궁 자이가 있어요.
네네.
그리고 동쪽으로 가면 이 유일한 왕십리 뉴타운이 있는 겁니다.
네네. 아, 네네네.
그 대장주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격을 상승하는 주변 지역의 아파트 가격을 상승하는 원인들을 보면 대장주, 가격을 끌고 가고 이끌어가는 아파트, 대장주 아파트가 움직여야 다른 아파트가 따라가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그 대장주 역할을 하는 아파트예요.
아, 센트라스.
그리고 우리 서울에 있는 뉴타운들 많이 있잖아요. 왕십 뉴타운이 있는 자리에다가 뭐 노량진도 있고 뭐 흑석 뉴타운, 한남 뉴타운, 많은 뉴타운들이 있는데 다른 뉴타운들은 전부 구릉지 지역에 있어요.
네.
언덕을 끼고 있거나 대부분 다 구릉지 지역에 있거든요.
아, 네네. 네.
근데 이런 평지에 5,600세대가 넘는 대단지 뉴타운은 아마 앞으로도 나오기 힘들어요.
네. 네. 음.
이런 정도로 입지적으로 너무 좋은 아파트예요.
네.
두 번째가 우리 이 상왕십리역 2호선 바로 앞으로 가면 왕십리역인데요.
네.
왕십리역이 지금 현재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4개 노선이거든요.
네네.
4개 노선인데 앞으로 동북선이 들어오는 건 지금 공사 중이잖아요.
네네.
여기다가 최근에 발표하면서 GTX-C 노선을 넣겠다라고 했어요.
네네.
현대건설에서.
네네.
그러면 6개 노선이 되는 거예요.
우리 기차역이 있는, 그러니까 서울역이나 용산역, 청량리역, 영등포역 이런 기차역이 있는 걸 제외하고 서울에 6개 노선이 들어간 지하철은 왕십리가 처음이에요.
네. 네네. 아, 네네.
왕십리역은 2호선을 타면 도심이나 강남, 분당선 타면 강남, 5호선을 타면 여의도, 우리 서울의 3대 업무지구는 도심, 강남, 여의도 세 군데를 다 갈 수 있어요.
네네.
20분 내에.
아, 네.
이런 교통의 입지, 사통팔달 교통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청량리 지역은 수도권, 그러니까 동부권에서 경기도권으로 나가는 교통의 중심지라고 하면, 그러니까 서울을 지난 의정부라든지 남양주라든지 지역을 나갈 수 있는 교통의 중심지라고 하면, 왕십리 지역은 서울의 업무지구, 우리가 가장 선호하는 업무지구를 다 갈 수 있는, 사통팔달 갈 수 있는 그 지역의 중심 역할을 하는 지역이에요.
네네. 네네. 네. 아, 네. 팔면 안 되겠네요.
근데 이 왕십리 주변 지역이 아직까지는 그래도 주변 왕십리역 주변 지역 가보면 되게 아직까지 노후화돼 있는 지역이 많잖아요.
<laughs> 네네.
근데 우리 왕십리 주변 지역이 교통이 완성되면 역세권 개발, 부도심으로서의 개발들이 완성되면 그 지역이 어떻게 변할 것 같아요? 업무지구나 여러 가지 형태로 변하겠죠. 그러면 그 수요가들이 몰리게 되면 그 수요는 결국은 이 주변 지역에서 대장주 아파트를 찾겠죠.
네네. 네.
그 아파트가 우리 왕십리 뉴타운이잖아요.
네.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지금 26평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우리 도심권에서 일하는 직장인들은 큰 평수를 선호하기보다는 소형, 중소형들을 많이 선호하게 되잖아요, 최근에요.
네. 네네.
26평이라면 중소형 평형대의 인기도가 가장 높을 거예요, 도심권에서는. 그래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평수까지 보유하고 있어요.
아, 네네.
우리 26평이랑 30평대랑 34평이랑 가격으로 따져도 큰 차이가 안 나요.
네네. 네.
매매가 가격으로 따져도.
아, 네.
그만큼 가격이 붙었다는 것은 선호도가 26평이 훨씬 더 높다.
아,
그러면 이런 교통, 그리고 입지적인 자리, 그리고 선호도 높은 평형대, 그리고 이주택에 대한 세금에 대한 부담도 크지 않다라고 하면 굳이 매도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네네. 네네.
그래서 저는 좀 더 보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